어느덧 3편을 맞이한 조선명 탐정은 영리한 시리즈다. 관객의 기대를 정확히 안다. 설을 앞두고 개봉하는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 은 시리즈의 미덕을 충실히 따르는 팝콘 무비다. 소소하게 웃긴다. 찡한 울림은 덤이다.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이란 제목처럼 3편의 주소재는 뱀파이어 연쇄살인사건, 임금이 참석하는 달맞이 연회를 앞두고 괴마의 출몰과 함께 미스터리한 살인사건 이 이어지자 명탐정 김민 김명민 분과 파트너 서필 오달수 분이 투입된다. 이들은 현장에서 만난 미스터리한 괴력의 여인 김지원 분이 사건과 관련돼 있음을 직감하고 기억을 잃은 그녀와 사건의 비밀을 추적하기 시작한다. 조선명탐정은 2011년 나온 1편 조선명탐정 각시투구꽃의 비밀이 478만 명, 2015년 2편 조선명탐정 사라진 노백달리 387만 명을 모은 흥행 시리즈다. 조선시대 탐정 콤비를 주인공 삼은 허허실실 코미디물로 설 연휴 폭넓은 관객층이 사랑을 받았다. 편은 시리즈의 전통을 충실히 계승하면서 드라마에 신경을 썼다. 아쉬운 건 스토리의 디테일이다. 반전을 거듭하지만 군데군데 보이는 허점이 긴장감을 떨어뜨린다. 하지만 단점과 동시에 시리즈의 저력 또한 돋보인다. 탄탄히 자리 잡은 캐릭터를 더 능수능란하게 활용한다. 눈빛만 봐도 통한다는 김명민 오달수 의 콤비 플레이는 두말하면 잔소리, 카리스마와 허술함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김명민의 자뻑 캐릭터에선 3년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고 오달수의 돌직구도 여전히 능청스럽다. 깜찍한 몸개그와 액션마저도 두 배우 모두 몸에 탁 달라붙은 느낌이다. 편의 한지민, 2편의 이연, 희를 잇는 3편의 히로인 김지원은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에 또 다른 분위기를 더했다. 김지원이 맡은 월령은 비밀을 간직한 괴력의 미녀이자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큰 비중을 지닌 여성 캐릭터. 그는 코미디와 멜로, 미스터리와 드라마를 모두 표현해야 하는 까다로운 역할을 집중력 있게 소화해냈다. 하나 더, 그녀만 보면 넋을 잃는 김명민의 절로 공감하게 만들 만큼 예쁘다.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 정상을 유지하는 게 어렵다 했던가. 성공한 시리즈물에도 같은 이야기가 적용될 수 있을 것이다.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은 자연스럽게 외연을 확장하며 다음, 그 다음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1편과 2편이 양반들의 탐욕, 조선시대의 부조리에 주목하면서 조선판 셜록 같은 추리물의 재미를 가미했다면 3편은 조선판 엑스파일로 변모한 느낌. 탄탄하게 자리 잡은 캐릭터를 능수능란하게 활용하면서 흡혈귀란 초자연적인 소재를 끌어들였다. 철저하게 오락영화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다가 처음부터 우리의 기획의도였다는 김석윤 감독의 말처럼 오락영화의 재미를 위해서라면 이전 시리즈에 얽매지 않고 어떤 분위기든 능청스럽게 끌어들일 수 있는 자유분방함이야말로 조선명탐정의 힘이.